센텀 이 지구 진입 반여 일 동 우회도로 이천이십육 년 조기 개통이라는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보시면 센텀 이 지구 진입도로 역할을 할 부산 해운대구 반여 일 동 우회도로가 산단 조성에 앞서 우선 개통된다고 합니다. 자, 보이시죠? 여기가 지금 센텀 이 지구 도시첨단 산단인데 이쪽에 도로가 지금 끊긴 게 있거든요. 개설되다가 요 태광산업 쪽으로 다 돌질 못하고 끊긴 게 있는데 요 도로를 이제 이십육 년까지 개통을 하는 걸로 부산시에서 부산도시공사와 해운대구가 합의를 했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요거는. <clears throat> 자, 이 우회도로 개설이 반여동 주민의 숙원 사업이라고 합니다. 시설 결정을 받은 지가 이십 년이 지났지만은 그동안 사업이 지지부진했었다 라고 하고 있고요. 얼마 때도 안에 오백사십팔 미터 구간을 못 뚫어 가지고 지지부진하게 있었는데 이제 그걸 갖다가 이십육 년까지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한다 라고 했습니다. 이 부분 보십시오. 센텀 이 지구 사업이 어차피 진행될 것이므로 우회도로를 먼저 연결해 주민에게 도움을 주려는 취지이다. 그래서 반여동 주민의 강변대로 진입, 반여동 주민의 강변대로 진입이 쉬워지는 것은 물론 차량 정체 해소와 통행시간 감소 등 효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지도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딘가 하면 여기 반여 농산물 시장 있죠, 그죠? 그 아래쪽에서 쭉 올라가는 도로가 있습니다. 태왕산업 쪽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있어요. 이 도로 보이시죠, 그죠? 반여 농산물 시장 남문 쪽에서 쭉 올라가면은, 예, 쭉 올라가면은 요 태광산업 쪽 올라가는 길이 도로가 보이시죠? 요 도로, 그죠? 이게 여기서 끊겨 있어요. 끊겨 있죠, 그죠? 이 도로가. 요게 여기 이제 태광산업이거든요. 태광산업 반여공장인데 요렇게 제가 지금 마우스 끌고 있는 부분 보이시죠, 그죠? 요거를 연결을 하겠다는 겁니다. 요 아래쪽에는 도로가 이미 나와 있거든요. 도로가 있어요, 그죠? 요 도로, 요 도로도 가다가 여기서 끊겼거든요. 이 끊긴 도로 두 개를 요렇게 연결을 하겠다. 이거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결을 하겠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요 도로는, 요 도로는 요 뭡니까? 센텀 이 지구를 관통하고 있는 그 도로거든요. 여기가 지금 센텀 이 지구 다 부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도로, 도로들이기 때문에 센텀 이 지구를 관통하는 도로입니다. 예. 요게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태광산으로 뺑 돌아서 연결이 된다. 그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하면서 이쪽에 있는 분들이 강변도로로 진입이 훨씬 쉬워진다. 여기에서 요렇게 돌아서 안 나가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쭉 나가면은 바로 진입할 수 있으니까 훨씬 쉬워진다 하는 이야기고요. 자, 이 도로를 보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그런 거였거든요. 아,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도로가 끊겨 있는 도로가 두 개가 이게 연결이 된다면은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 어디일까? 고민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. 어디가 가장 혜택을 볼 수 있을까? 아무래도 이 도로 끝단에 있는, 이 도로 끝에 있는 지역들이 가장 혜택을 볼 수 있겠죠. 사실상 도로 끝에 있으면서 더 이상 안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도로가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으니까. 예, 집도 못 짓고 사람이 살 수가 없으니까 끝이었는데, 요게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여기가 이제 끝이 아니야. 중간이 되거든요. 중간이. 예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이 사실상 여기 뭐 신동아로 보이는데, 신동아 아파트 여기가 사실상 끝이었어요. 요 뒤에 보면 절도 있는데 사실상 끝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도로가 연결이 되면은 이게 이제 끝이 아니거든요. 중간이 된다고요. 그래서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. 여기는 반여동 상리마을이라 부르는 동네입니다. 반여동 상리마을 이쪽하고 요 아래쪽 신동아 아파트 있는 이 주위, 여기가 이 도로가 개통되면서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. 왜? 지금까지는 제일 끝이었는데 그게 연결되면은 끝이가 아니고 중간이 된다는 의미, 의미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렇게 개설되면은 뭐 말씀드린 대로 상리마을, 여기는 아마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다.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요 색깔이 있는 요 지역, 여기 요, 요 색깔이 있는 요, 요, 요쪽이 센텀 이 지구 개발 사업 부지죠, 그죠? 바로 붙어 있잖아요. 센텀 이 지구 바로 붙어 있고 도로도 개, 뭐야, 개통이 되고, 그러면은 요 상리마을은 점점 점점 더 좋아지는 자리가 될 것이다. 현재는 가보시면은 뭐 허름한 집들도 있고 공장, 창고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곳이 이 상리마을이거든요. 꼭 센텀 이 지구에 답사를 가시는 분들은 요 상리마을을 꼭 한번 보셔야 됩니다. 꼭 한번 보세요. 예. 어, 말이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와서 제가 센텀 이 지구 여기 상리마을에 매물 간단하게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. 예. 현재 공장 창고 용지로 쓰고 있는 부지입니다. 상리마을이니까 센텀 이 지구 바로 초인접이에요. 덩치가 좀 큽니다. 백사십팔 평, 백사십팔 평이고 위에 건물은 육십칠 평짜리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. 공장으로 쓰고 있어요. 공장으로 지금. 음, 추천 사유는 센텀 이 지구 개발의 직접적인 수혜 입지이다. 그리고 현재 수익성보다는 향후 시세 차익이 목적이고요. 그리고 요 공장 바로 앞으로 팔 미터 도로가 개설될 예정입니다. 앞에 말씀드린 그 큰 연결 도로 말고 이쪽 진입 도로가 팔 미터 도로로 개설될 예정입니다.
어마어마하죠. 도로를 딱 물고 있는 그런 땅이 되는 것들이거든요. 매매가는 평당 천백오십만 원, 백사십팔 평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죠? 그래서 약 십칠억이 지금 현재 매매가입니다. 예. 지금 현재 공장을 주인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, 어, 매도를 하게 되면 주인이 퇴거를 하겠죠. 그러면 한 칠천에 이백 정도, 보증금 칠천에 한 이백만 원 월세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실제 투자금은 뭐 십육억 삼천 정도가 될 것 같은데, 대출은 이 매물 같은 경우에 십억 정도는 대출은 충분히 나올 것 같다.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상리마을에 이 정도 가격대 매물 없거든요. 구하기 정말 어렵습니다. 평당 뭐 천백오십만 원 수준이면은 뭐 꽤 괜찮은 그런 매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, 우리가 뭐 작은 그냥 소액 투자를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, 분들이 대부분이시지만은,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, 뭐 십억 정도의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을, 아니면 한 칠, 팔억 정도의 자금 여력만 되시는 분들이 하더라도 뭐 대출 좀 끼게 되면은 이런 것들 충분히 하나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앞에 신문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붙여놨습니다. 여기 빨간색이 센텀 이지구 도시첨단 산업부지고요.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상리마을에 있는 공장용지는 요 안에 있는 겁니다. 요 안에. 요 도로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개통되어 있는 도로, 현재 개통되어 있는 도로 노란색, 요 파란색이 연결되는 도로, 태왕산업을 끼고 돌면서 연결될 도로. 이러나 저러나 요 상리마을은 센텀 이지구 사업에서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다 라는 생각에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. 네, 관심 있으시면 요 태양소장한테 내일이라도 전화하셔서 디테일 브리핑 받으시면 되고요. 일단 그렇습니다. 네, 요거 하나 말씀드렸고.